땅아롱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옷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보여드릴까요? 옷 자체는 마음에 드는 듯? 괜찮은데? 얘는 이렇게 입었습니다. 가나다라 마마사 해달라고? <laughs> 가나다라 뮤비 보면 나오지. <laughs> 뒷모습 돌면서? <laughs> 아무튼 오늘 갑자기 부끄러워졌어요. 아, 왜 이래? 아, 진짜 하지 말라니까. 하지 말라니까. <laughs> 농담입니다. <laughs> 농담이에요. 아, 니들 웃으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이 자식들아, 웃어. 어? 진짜 웃겨요. 너 뒤질래? 누가 그렇게 진심으로 웃으래. <laughs>
크크 너 그거 가나다라 뮤비에 나오는 아이유 옷 아니야. 민정아 너 진짜 아이유 닮았다. 진짜 빈말이 아니라 너무 똑같아.
너 배난다.
뮤비에서 튀어나온 거 같잖아.
너 배난다.
크크.
아이유는 언제 오나요? 아이유는 안 와, 이 양반아. 내가 아이유 온댔냐? 아이유 원피스 언제 오나요? <laughs> 우리 친구는 안 보이나? 모델이 다른 거지 옷이 다른 게 아니에요. 아, 실제로 입던 거, 아, 그건 아니고요. <laughs> 뭐 대박이 아니라. 아니, 뭔 소리야. 당근에서 산 거냐고요? 아니, 아이유가 자기가 입었던 걸 당근에 팔겠냐? 아니, 애들이 왜 시작부터 이렇게 질문이 많아. 너네 뭐가 그렇게 궁금한데. 야, 근데 이거 그냥 입고 다니기는 좀 그런가? 부담스럽나? 이거 입고 밖에 나가기는? 좀 그렇지. 옷 자체가 좀 너무 약간 너무 과해. 인정? 아닌가? 내가 그림이 많아서 그런가?
그거 입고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아이유인 줄 알고 사인 받으려고 쫓아올 텐.
너 진짜 배난다. 마지막 경고야.
아니에요. 민정님 정도면 잘 소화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
요즘 날씨도 선선한데 곧
야! 아, 어디 뭐 없나? 박재범님 크로마키 이런 거 없어요? <laughs> 옆에다 그냥 세워놓고 싶네. 그럼 제가 박재범 하면 되나요? 친구야. 우리 친구는 눈치가 없나? 왜 이렇게 어깨를 흔들어 제끼냐? 이거 해야 돼.
비교 짤 띄워주세요. 들고 오면 죽는다. 말했다. 아이유 짤 들고 오면 죽는다. 뭐 카리나 아이유님 코스프레를 한 게 아니에요 지금. 아니 아이유님 코스프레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아이유님 옷을 입은 거예요. 에? 아니 뭐 이상하게 이해하신 분들이 많네? 오늘 점도 그래서 여기 하나 찍었어요. 아이유님 따라해봤어요. 코스프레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옷을 입은 거예요, 옷을. 아니 점은 그냥 재미로 찍은 거고. 아, <laughs> 아니 저 곤란하게 하지 말아주세요. 방제 옷에 점에 춤도 따라해놓고 아니래. 아니라니까요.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아니라니까요. 제가 언제 따라했어요? 언제 따라했어요? 뭔 소리예요? 아니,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. 노래가 나와가지고. 넌 유애나한테 뒤졌다? 고소하지 말아주세요. 고소하지 말아주세요. 그냥 어린 마음에 장난친 겁니다. 고소하지 말아주세요.